안녕하세요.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곡은 저들 밖에 한밤중에 라는 곡입니다. 먼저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天使出报，圣诞佳音，吉祥天界，贫苦牧人，无人正当，看守羊群，眼中发冷，长夜一声，欢喜欢喜欢喜欢喜，天国君王今日降生，无人。
자, 잘 들어보셨나요? 저희 제목 한번 볼게요. 圣诞佳音, 圣诞 하면 성탄의, 성탄이니까 성스러운 탄생, 예수님의 탄생, 佳音 하면 아름다운 복음, 예수님이 태어나신 아름다운 소식. 圣诞이 크리스마스입니다. 자, 첫 번째 줄, 天使出报,天使 하면 천사들이 出 처음으로 报 전했습니다. 圣诞佳音, 예수님이 태어나신 아름다운 소식을 先 가장 먼저 向 누구누구에게 田间 밭에 있는 贫苦牧人,贫苦 하니까 가난한 牧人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했습니다. 牧人正当, 牧人 목자들은 正 마침 看守 보고 있었어요. 지키고 있었습니다. 羊群 양들을 严冬方冷 하니까 엄동 하니까 엄동설한 한겨울 长 하면은 길고도 深 깊은 밤에 한밤중에 欢欣欢欣欢欣欢欣 기뻐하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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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뻐하세요. 天国君王 천국의 왕이 今日降生 오늘 나셨습니다.
자, 처음부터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天使出报，圣诞佳音，先向田间贫苦牧人，牧人正当看守羊群，严冬防冷，长夜已深，欢欣欢欣欢欣欢欣，天国君王今日降生。 자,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天使珠宝，圣诞佳音，心向天间，贫苦牧人，牧人正当看守羊群，严冬防冷，长夜一生，欢喜欢喜欢喜欢喜，天国君王今日降生。
자, 그럼 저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天使珠宝，圣诞佳音，心向天间，贫苦牧人，牧人正当看守羊群，严冬防冷，长夜已深，欢喜欢喜欢喜欢喜，天国君王今日降生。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去吧，圣诞佳音，心向天界，贫苦牧人，牧人正当看守羊群，夜东方乐，长夜一声，欢喜欢喜欢喜欢喜，天国君王今日降生。 자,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는 저들 밖에 한밤중에 라는 곡을 중국어 버전으로 부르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랄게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